원장님, 제가 한의원을 20년째 다니고 있는데 지금까지 뵌 한의사 중에 제일 잘생기셨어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엄마 친구 아들인데 언제부터 그렇게 오늘 첫 시간이니까 간단히 자기소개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3대째 한의사 가업을 잇고 있는 일산 한사랑한의원 대표원장 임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로 만성통증을 중점적으로 연구를 하면서 가장 주된 술기로는 도침 치료, 그리고 매선시술, 추나요법을 위주로 파고들어서 통증 환자분들, 그리고 이 신경질환 또는 신경포착질환 환자분들에 대해서 더 좋은 진료를 하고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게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추나하시는 거를 제가 봤지 않습니까? 뭐 다른 한의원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뭐 망치도 두들기시고 조금 독특하신 것 같더라고요. 원장님만의 노하우가 있으신지.
저는 추나요법을 다양한 술기를 사용을 하지만 그 중에서는 골타요법을 더 선호하고 좋아하는 술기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제 그 이유는 제가 배운 이론으로도 그렇고 기능적인 회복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같이 따라가야 될 것이 이 척추 또는 관절의 구조적인 변화를 교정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사실 가장 강력하게 효과를 낼 수 있는 시술이 저는 골타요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전문가 과정을 수료를 받고 강의를 듣고 실습도 많이 하고 임상 경험을 많이 쌓으면서 골타요법에 대한 시술을 자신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사랑 한의원 간단하게 시설 소개도 좀 해주시죠.
저희 한사랑한의원은 위치는 일산 주엽역 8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한의원이고요. 저희 한의원은 저와 한의사이신 저희 부모님 두 분 총 3명이서 진료를 하는 가족 한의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98년도부터 이 같은 한 자리에서 개원을 해서 지금까지 쭉 일산에서 자리를 지켜오고 있는 한의원이고요. 특징적으로는 오래된 원내 탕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한약을 원장님들이 직접 다려서 처방을 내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부모님, 원장님들하고 약재에 대해서 뭐 회의도 하시고 토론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평소에도 그렇게 같이 회의를 많이 하시나요?
네, 자주 합니다. 우선은 제가 저희 부모님에 비해서 경력이 한참 못 미치기 때문에 제가 고민이 있거나 답보가 생기는 그런 환자분들의 증상이나 케이스에 대해서 조언을 많이 구하기도 하고요. 또는 저희 한의원에서 제가 새로 들어오면서 조금 더 다양한 술기, 그리고 다양한 치료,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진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원장님들과 상의도 하고, 아까 같은 경우에는 원내인 쌍화탕을 어떻게 하면 환자분들이 더 맛있게 그리고 향도 좋게 효과도 더 잘 나게 드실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약재를 직접 준비를 해서 직접 성상도 만져보고 향도 맡아보고 하면서 상의를 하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그런 식으로 저희 세 명이서 한의원 안에서든 또는 밖에서 같이 식사 자리를 하던 환자분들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고 한의원의 방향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장님은 만성 근골격계에 대한 이제 관심도 많으시고 임상을 많이 쌓으셨잖아요.
네,
부모님들도 진료를 하고 계시니까 다 아울러서 한사랑 한의원에서 제공하는 진료 과목과 이제 주요 이제 의료 서비스 좀 말씀해 주시죠.
맞습니다. 저희 한의원의 진료 과목은 기본적으로 지역사회 한의원이기 때문에 다양한 진료를 하고 있지만 중점적으로는 척추관절의 문제로 인한 만성 통증 또는 신경저림, 감각 이상 이런 질환들, 그리고 가장 장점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자율신경실조를 포함한 이 신경계 질환들, 마지막으로 노화로 인해 생기는 여러 가지 퇴행성 질환들을 중점적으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질환들에 대해서 척추관절을 교정하는 골타요법을 활용한 추나치료, 추나요법과 기본적인 침치료, 약침치료, 그리고 특수침인 도침요법, 매선요법, 그리고 저희 원내에서 탕전하는 체질 맞춤 한약치료를 통해서 구조와 기능의 회복을 도와서 오래되고 낫지 않는 병의 뿌리를 뽑는 근본적인 치료를 지향을 합니다. 환자 개개인별 맞춤 프로그램을 통해서 고통받으시는 환자분들의 원인 파악부터 그에 대한 치료, 식이, 수면, 생활습관 교정, 마지막으로 스스로 병에 대해서 이해하고 관리를 하실 수 있게끔 코칭까지 해드려서 그 질환에 대해서는 환자분이 졸업하시는 마지막 병원이 되려고 노력을 합니다.
좋습니다. 원장님, 아까 5시간 동안 달인 쌍화탕을 저한테 맛보시라고 주셨잖아요.
네네.
쌍화탕이 이렇게 맛있는지 나 처음 알았거든요. 약은 쓰지 않습니까? 몸에 좋은 건 <laughs> 쓰지 않습니까?
몸에 좋은 거 씁니다.
네. 근데 한약이 대부분
저 맛이 없죠. 저는 커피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환자분들의 생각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아까 드린 쌍화탕처럼 맛과 향을 신경을 써서 환자분들이 편하게 드시면서도 기분이 좋아질 수 있게끔 하는 한약도 있지만, 사실 제가 체질 한약 처방을 내거나 보약을 처방을 하거나 할 때는 맛은 1순위가 아니라 환자에게 체질에 맞는 약재를 가감한 처방을 내는 게 저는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맛 좋은 한약이니까 오래오래 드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환자의 지금 현 상태, 체질에 맞는 적합한 처방은 바뀌기 때문에 보통은 10일 단위, 15일 단위로 처방을 계속 변경을 해가면서 환자분의 현 상태에 가장 잘 맞는 약을 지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맛이 없어도 몸에 좋으니까 꼭 드셔라 라고 제가 먼저 부탁을 드리는 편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아까 쌍화탕이 너무 맛있었어요.
저희 쌍화탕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1998년도에 이 자리에 개원하셔서 이 지역에 오랫동안 계시는 이유가 혹시 있으실까요?
사실 오래된 한의원일수록 그 지역사회 환자분들, 주민들한테 더욱더 신뢰를 줄 수 있고, 저희는 그 환자분들이 환자분들의 부모님도 봐드리고 환자분들의 자녀분들 또는 그 자녀의 자녀분들까지도 책임을 지고 그들의 건강을 맡아서 관리를 할 수 있다는 책임감, 소명감을 가지고 진료를 하기 때문에 정말 신뢰가고 떠나지 않는 믿음 있는 주치의로서 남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진료 보시면서 힘든 점, 좋은 점, 조금 기억에 오래 남았던 환자 사례 있으면 소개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벼운 통증으로 오셔서 금방 치료받고 빨리 회복을 하시는 환자분들도 많지만 정말 많은 병원, 한의원을 다니시다가 치료가 되지 않고 고통을 받는 상태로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들은 저도 그만큼 마음을 쓰기도 하고 좀 고생도 하고 난관을 겪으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생기는 의사로서의 책임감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사실 그게 가장 힘든 점이 되고요. 반대로 그런 분들이 제 치료를 받고 너무나 좋다 하시는 분도 있고, 아, 아직도 안 좋은 것 같다, 너무 힘들다라고 해서 떠나시는 분도 있지만, 결국에는 제가 끝까지 어떻게든 환자분을 끌고 가면서 종국에는 좋은 효과를 내고 호전을 보이게끔 했을 때 그때가 가장 한의사로서 일할 때 큰 보람을 느낍니다. 제가 사실 한의사로서 일하는 것 말고는 특별히 취미도 없고 대단한 재능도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이 힘든 시절도 있었는데 그때 사는 의미를 만들어줬던 게 내가 누군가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나로 인해서 그분들이 더 고통에서 벗어나고 행복해지는 상황들, 그 순간순간이 힘들 때 좀 지탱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환자분들을 치료하는 행위 자체가 삶의 이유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기억나는 환자분이 한 분 계시는데 지금도 저한테 치료를 받고 계신 환자분입니다.
그분은 40대 중반의 두 아이 어머님이셨고 김포에서 오신 환자분이신데 올해 2월 달에 오신 환자분이에요. 처음에 저한테 오셨을 때는 남편분의 부축을 받고 오셨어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냐라고 했을 때 잦은 허리 통증으로 인해서 풍선 확장술, 그 외 여러 가지 시술도 많이 받으신 상태에서 오래 서 계시는 것 자체도 힘들고 앉아있는 거는 1분도 버티기 힘든 분이셨는데, 그리고 그분이 굉장히 불안한 상태로 오셨어요. 오셔서 저한테 상담하시면서도 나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면 좋아지는 거 맞아요를 수도 없이 물어보셨던 분인데, 그분을 제가 어떻게든 어떻게든 끌고 치료를 해서 결국에는 환자분의 따님이 그토록 원하던 어머님이랑 같이 해외여행 가기, 이게 가장 큰 꿈이라고 노래를 부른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셨는데 6개월 이상 치료를 하면서 국내 여행 강릉도 갔다 오셨고요. 해외도 다녀오셨습니다. 지금 현재는 1시간, 2시간 이상 앉아있는 것도 가능하고 운동도 가능하시고 일상생활이 너무나 좋아져서 일주일에 한 번 저한테 오실 때마다 너무 감사하다고 표현을 해주시는 고마운 분이 계신데, 그분에 대해 신경을 많이 쓴 만큼 보람이 너무 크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참 말씀하시는 걸 계속 듣고 있으면 진정성이라는 게 이제 느껴지거든요. 한의사로서의 말고는 아무런 딱히 재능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laughs> 얼굴도 재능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건 아닙니다, 제가.
구독자분들도 우리 원장님 실물이 궁금하시면 그냥 아프다 핑계 대고 <laughs> 한의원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 추나 치료 해주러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